특별히 저 이 시간 사실 참 감사한 부분은 저 같은 그 사람이 이 예수사랑교회에 이렇게 붙어 있고 또 이 창세기 3장 15절이라는 이 언약을 이 교회에 와서 처음 듣고 또 이 절대복음 속에서 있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 처음에는 사실 많이 낯설었어요. 이 처음 듣는 말씀 가지고 저도 이 교회를 한 25년 사실 다녔거든요. 근데 25년 다니는 거는 제가 제 스스로 제가 믿는 하나님을 믿고 다녔구나라는 그 생각이 우리 교회, 우리 예수사랑교회 다니면서 저 스스로를 돌아보고 또 알게 되고, 그러면서 사실 저를 끌고 다녔던 이 많은 그 나의 생각, 나의 마귀들이 나를 가지고 사실 농락을 많이 하고 나를 이 어려운 세상살이에 새로운 하나님이 주신 그 힘을 갖지 못하고 그냥 내 속에서 그냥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사실 들으면서 참 한 해 한 해 감사한 마음으로 이 말씀 속에서 정말 내가 축복 속에 이 자리에 인도를 받았구나. 정말 지금이라도 제가 나이가 이제 5학년 8반인데 정말 감사하다. 지금이라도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 우리 권사님께도 감사드리고 또 우리 목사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예수사랑교회 다니면서 우리 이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말씀을 듣다 보면 참 이 우리 예수사랑교회 이 말씀은 이 성도님들이 말씀 많이 하시지만 정말 그 각자 인생에 있어서 내 인생에 있어서 정말 마지막 강단이다. 이 말씀이 계속 머릿속에 계속 되새기게 하고, 야 정말 이 복음을 영적 싸움을 하는 이 복음을 이 말씀해 주는 교회가 사실 저는 이 우리나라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그래서 그 매주 들으면서 매주 이렇게 예배에 가능하면 참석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빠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면서 참 감사함으로 한 주 한 주 다니다 보니 지금 여기까지 제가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자리에 <laughs> 서게 됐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하고 우리 김석원 목사님하고 같이 사실 손잡고 운 적이 있어요. 사실 갑자기 이 말씀하면 또 이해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교회에 오고 처음 와서 그 2021년도 사순절 그 목사님 그 새벽 말씀하시는데 같이 울었어요. 목사님 그 말씀이 정말 이 그 십자가의 그 보혈로 은혜를 받고 있다는 그 말씀이 그 말씀으로 그 눈물 섞인 그 목소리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야, 저도 그때 갑자기 생각난 말씀이 제가 이 신앙생활 하면서 신앙생활 3년 6개월, <laughs> 종교생활 25년 했는데요. 3년 6개월 다니면서 제가 가장 그 마음에 드는 말씀 구절이 스바냐 3장 17절인데 그 말씀이 갑자기 생각나면서 저 같은 놈에게도 그 하나님이 내 가운데 계셔서 그 자체를 기뻐하신다고 하는 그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갑자기 싹 쌓이면서, 야, 정말 나 같은 사람한테도 그 가운데 오셔갖고 그거 자체도 참 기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제가 하면서 사실 제 생각으로 이 종교 생활을 사실 열심히 살았는데 그런 것들이 자체가 다 그 나를 끌고 다니는 놈, 어떤 놈이 그 마귀가 나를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살았다는 그 생각이 들으니까 참 들으면서 지금 우리 교회 우리 3년 6개월 다닌 이 기간 동안 제가 스스로 조금 조금씩 이 감사함이 늘어나면서 정말 이 감사함으로 다니겠다는 그 감사한 말씀밖에 사실 이 자리에 올라오니까 다른 생각이 안 납니다. 사실 정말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할 뿐입니다. 우리 이제 이 자리에 올라오면 사실 이제 우리 김석진 목사님이 그 before and after 이것만 말씀하시라 그래서 그 생각이 갑자기 나서 제가 before after를 간단하게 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저는 사실 누구 때문에 이 때문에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좀 바뀐 거는 이 덕분에, 덕분에란 마음으로 지금은 살고 있습니다. 좀 일이 조금씩 틀어져도 야, 너 때문에 이 원망과 핑계대고 살았는데, 제가 이 생각이 이 예수님께 다니면서 바뀐 거는 일이 사실 안 돼도 이 싸돌아다니는 그 저 체질을 버리고 말씀을 좀 더 잡으라고, 일을 좀 안 되게 해주셨구나. 또 이 이상한 사람들 만나서 사실 마음고생하더라도 이게 아직은 그 예수는 그리스도 이 부르면서 훈련 속에 좀 더 붙어 있어라 그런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덕분에라는 이 before and after가 저에게 지금 다가오고 지금도 이 감사한 마음으로 덕분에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뀌게 된 부분이 사실 제가 우리 예수는 그리스도 이 선포 기도를 하다 보면 우리 기도실에서 가서 한 1000번을 하게 되면 한 30분 정도 가까이 걸리거든요. 근데 예수는 그리스도 하면서 마지막에 나오는 그 목사님이 딱 가르침을 주신 그 말씀이 제 삶에 한숨이 나올 때마다 예수는 그리스도, 잔머리 쓰고 싶을 때도 예수는 그리스도, 이간하고 싶을 때도 예수는 그리스도, 원망불평할 때마다 예수는 그리스도, 너의 삶의 지난 날들에 매이지 말고 그래도 예수는 그리스도, 변명도 하지 말고 예수는 그리스도, 책임 전가도 하지 말고 예수는 그리스도. 이 예수는 그리스도 이걸 선포를 계속 하다 보면 정말 이 모든 생각들이 차분히 가라앉고 마음의 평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자꾸 반복하다 보니까 너무 감사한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내가 모르고 살았구나. 그래서 제가 이 습관처럼 예수는 그리스도 한숨 쉴 때마다 예수는 그리스도 지금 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간증문에 제가 간단하게 올린 걸 소개해 드리면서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제가 그 제목으로 삼은 게 그 세상을 긍정하는 힘에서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 싸움으로 재창조하자, 이렇게 제목을 잡은 게 제가 살았던 이 시간 다 모두가 정말 세상을 제가 열심히 긍정하면서 살았어요. 그런데 이거 자체가 다 마귀에 끌려다니는 생활이었어요. 저도 모르게 그거를 이제 예수님께서 알았지만, 그래서 그런 세상을 긍정하는 힘에서 이제는 그 세상 마귀를 대적하는 싸움하는 힘에서 힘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보자 하는 뜻에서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저의 가정을 간단 말씀드리면 제 삶을 사실 저희 집도 제가 70년도에 초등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그땐 육성회비 뭐 150원, 300원 뭐 이렇게 600원까지 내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사실 숙성회비도 못 낼 정도로 사실 가정형편이 어려웠는데 저희 그 부모님의 그 참 헌신적인 노력으로 고등학교, 대학교, 뭐 군대, 제대, 현대그룹 그 입사까지 아주 무난하게 열심히 정말 세상적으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제가 모토로 삼았던 게 널리 이롭게 이로운 인간이 되자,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인간이 되자라는 그 사실 모토로 <laughs> 열심히 착하게 정말 그 보통 하시는 말씀처럼 착하게 열심히 바르게 노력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회사 현대를 입사하고 한 10년 다니던 쯤에 그 자존심 하나 버리지 못하고 사실 회사를 딱 때려치게 됐어요. 그때 갑자기 제 생각에 들어왔던 게, 세상을 바꾸는 뭐 일을 하나 한번 사업을 해보자. 그때 제가 현대해상이라는 데가 보험회사이기 때문에 기획실에 이제 있으면서 이 바잉 파워를, 이 셀링 파워를 바잉 파워로 바꾸는 시대가 분명히 올 것이다. 그래서 인터넷 자동차 보험회사를 만들려고 사실 이제 뛰쳐나와서 진행을 해서 한 연매출 한 800억까지 한번 한 1년 만에 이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인터넷 이거를 시스템화해서 인터넷 자동차 보험으로 정말 소비자가 선택하는 자동차 보험 회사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그 열심히 그 참 죽기 살기로 만들었는데 이게 이 오프라인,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온라인 회사를 만들려는 목적이었고, 기존에 이 오프라인 이 현대, 삼성 이 대기업들이 이 조그만 회사들이 크는 거를 봐주질 않더라고요. 한 1년 만에 그 참 잘 만들어 놓은 이 기업이 한 6개월 망하는데 한 6개월밖에 안 걸렸어요. 이 대기업들이 담아버려서 딱 죽이려고 마음먹으니까 그 이 힘이 없는 저로서는 사실 그냥 무지막지 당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고, 그때 참 많은 그 세상적으로 좌절감을 좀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 보험이라는 이 사회생활을 처음으로 시작하다 보니까 이 종이하고 사람밖에 없는 게 이 보험회사거든요. 이 사람이 중심이 되는 그 사업을 하는 체질로 제가 돼 있다 보니까 사람들에 대해서 상처를 정말 많이 받았어요. 이 교회를 다니던 대형교회를 다니는 장로님도 만나서 사실 당해보고, 또 그 여러 가지 그 어려운 상황 중에 그래도 막연하게 하나님은 저한테 계획이 있을 거야. 이 막연한 그 믿음 하나로, 그게 제가 믿는 하나님 가지고 막연하게 저한테 계획이 있으실 거라는 그 믿음 하나 가지고 버티면서 사는 중에 사실 제가 그때 접하던 책이 조엘 오스틴 그 목사님의 긍정의 힘이었어요. 그 책을 읽으면서 사실 감동을 좀, 사실은 제 자신의 상태에서 감동을 좀 받고, 세상을 긍정하는 그것도 사실 이 세상 살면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 하나님을 긍정하면서 세상을 긍정하는 힘이 생기면 정말 따봉이다. 정말 이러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그 책을 사서 정말 제 지인들한테 이 말씀 한 글씩 넣어서 이렇게 계속 드리고, 정말 하나님을 믿으면 정말 너한테 축복일 거야. 응? 세상도 긍정하고 하나님도 긍정하면 정말 이 세상의 축복이 너한테 오게 될 거라는 그 잘못된 착각 속에서 사실 이 착각도 사실 전혀 모르고 제가 열심히 잘 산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죠. 예수님께 오기 전까지. 그렇게 살면서 계속 이 실패, 이 전문, 제가 전문성으로 갖고 있는 이 사업을 실패하고 이 전문성이 부족한 계속 이 사업을 시작하다 보니까 그 성공할 수 없는 시간들이 많이 흘렀어요. 흐르다 보니까 야, 참 이 실패가 계속 되다 보니까 세상을 긍정하는 것도 이게 참 아주 웃긴 소리고 제 스스로 저를 원망하는 거였죠. 이것도 완전 개소리고 하나님을 긍정하는 것도 사실 원망과 불평으로 사실 하루하루 보내게 됐어요. 갑자기 이제 그때 제가 정말 저 떼를 쓰던 그 말씀을 하나 드리면, 이 올림픽도로 타고 가다 보면 이 양화대교 지나서 바로 양천구로 빠지는 그 쪽에 도로가 좀 넓은 쪽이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 차를 세우고 정말 이 하늘 보고 도대체 제가 25년 동안 주일성수 잘했죠. 저 헌금 계수하면서 또 봉사했죠. 제 나름대로 정말 또 사람들한테 제가 못할 짓 사실 안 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도대체 하나님 저한테 왜 그러시는 겁니까? 그렇게 원망을 <laughs> 하던 시간이 있었어요.
왜 저한테 이런 고통을 주시는 건지 이런 원망의 시간이 있었는데, 참 그때 같이 사업하던 이 사람들도 다 이 처음에 할 때는 사실 좋은 마음으로 하다가 어느 순간 이게 사업이 어려워지고 손해가 현실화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동업자가 아니고 이제 거의 채권자 형태로 바뀌어서 사실 못할 그 고통들을 많이 받았어요. 사실 이제 이 사채업자들한테 이 채권 회수를 당하다 보면 이 참 멘탈이 완전히 나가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어려운 그 상황을 살면서도 사실 그 하나님은 끝까지 나를 버리지 않으실 거야 라는 이 막연한 기대 속에서 무모한 씨름을 좀 하고 있는 그 중에 정말 감사하게도 예수사랑교회를 만나게 됐어요. 만나게 돼서 사실 제가 처음 온 날은 수요일 날이었는데 그때 <clears throat> 로마서 제자반까지 같이 연이어서 말씀을 또 듣게 됐습니다. 야, 그때 이 말씀이 저한테 이게 꿀같이 탁 다가오더라고요. 제가 참 그 말씀 들으면서 그 어릴 적에 그 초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 해주던 그 동화 옛날 이야기처럼 앉아서 이 끝까지 참 그 한 글자 안 놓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게 듣게 됐어요. 아, 어떻게 이런 말씀이, 이런 강단이 있었지. 그 말씀 들으면서 야, 그러면 나는 지금까지 어떻게 사는 거지? 내가 교회 그 다니는 그 기간 동안 나는 뭘 했던 거지? 사실 그러면서 이 예수사랑교회에 계속 다닐 수밖에 없는 운명의 시간이 저한테 와서 감사하게 그 운명의 시간이 저한테 다가와서 사실 감사함으로 계속 다니고 있었고, 제가 이렇게 지나서 보니까 제 해석이 다 되는 것 같더라고요. 창세기 3장 15절로 이 언약의 흐름이 내가 느끼지 못해서 그렇지 이 언약의 흐름이 나를 타고 흘렀구나. 제가 교회를 참 처음 시작하게 된 것도 이 군대 다닐 때 이 비탈길에 전지훈련을 하는데 제가 포병 그 작전 쪽에 있다 보니까 이 박스카의 뒤에 타게 됐어요. 그 타는데 운전병이 졸다가 갑자기 비탈길 내려가는 그 바람에 지든 뛰어내리고 그 옆에 있는 소위 장교도 뛰어내리고 박스카 안에 있는 저는 이제 모르고 한 5명이 그냥 비탈길에 한 20m 절벽으로 떨어졌는데, 그때 이 박스카 뒤로 보이는 창문 통해서 하늘을 보는데, 제가 떠있는 둥둥 떠있는 느낌을 참, 아, 이렇게 사람이 갈 수 있겠구나. 사실 그 시간 그 넘어오면서 어머니 생각나고 또 이 참 가족들 생각나면서 또 떨어지는 순간에 차가 갑자기 이 돌과 돌 사이에 내려오면서 서서히 끽 멈추더라고요. 멈추면서 차가 한 중간쯤 내려가는데 거기에 잡혔어요. 그래갖고 그 고참들 다 발로 밀고 저 먼저 올라왔어요. <laughs> 딱 잡고 다 밀어줘. 그래서 살겠다고 나 먼저 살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laughs> 딱 잡고 올라오게 됐는데 사실 올라와서 많이 혼났죠. <laughs> 그때 그 생명을 건져준 것도 사실 저는 이게 하나님의 계획 속에 너 믿어라, 너 하나님 믿어라 이렇게 생명을 살려주신 것 같고, 그리고 이 많은 여러 가지 제가 이 살아오면서 이 사실 성공도 해봤지만 실패 연속이 많았기 때문에 이 실패 연속을 오면서 제가 성공을 했으면 사실 여기에 있지 않을 가능성이 아주 높았을 건데, 제가 실패를 연속하면서 이 예수사랑교회로 인도를 제가 세상 일에 바쁘지 않고 이런 상황까지 만들어 주셔서 예수사랑교회에 딱 붙여주셨어요. 너 말씀 듣고 있어라. 어? 너 딴 일 하지 말고 제발 설치지 말고 말씀 좀 듣고 있어라. 그것도 하나님의 계획인 것 같고 다 모든 게 하나님의 계획이었는데 사실 저만 제 마귀에 속아서 제 생각 속에 속아가지고 그냥 아주 철부지처럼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이 참 이제 버리고 이제 마귀다, 영적 싸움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이 강단에 앉아 있으면 사실 이 오는 졸음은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깜빡깜빡 졸 때마다 이 목사님이 저하고 눈이 맞추신 건지 안 맞추신 건지 모르겠지만 제 스스로 찔려갖고 정말 이 말밖에 생각이 안 나요. 너 그렇게 졸아도 끝까지 붙어만 있어라. 그 붙어 있으면 반드시 너한테 그 때가 차는 시간표가 온다. 이 말씀이 끝까지 붙어 있으라는 그 말씀이 사실 너무 저한테 감사하게 <laughs> 다가왔어요. 예. 그래서 그런 저한테 붙어만 있으라는 그 말씀을 붙잡다 보니까 사실 그 월요일, 뭐 수요일, 금요일, 뭐 아침에 새벽 예배, 전도신학원 주일날 사실 붙어 있으라는 그 말씀 잡고 예배를 가능하면 전부 다 참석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하다 보면 그 목사님 말씀대로 저한테도 영적 싸움하는 그 힘이 생길 거야. 이 알아차리는 이거 말고 정말로 내 싸워서 영적 그 싸움하는 힘 위에서 세상을 이기는 힘, 마귀를 이기는 힘이 생겨야 세상 가운데 육신적으로도 증거가 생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증거가 저한테도 분명히 오는 시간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그 말씀 붙들고 여기까지 오게 됐고, 로마서 16장 그 제자반 졸업도 하고 또 이 간증문을 쓰면서 사실 이게 생각보다 이 간증문 쓰기 전과 전후가 상당히 정리가 많이 되더라고요. 사실 이 졸업반 하면 분명히 뭔가 또 시킬 것 같은데 이 졸업을 해야 돼 말아야 돼 이 하는 마음에서 그냥 딱 손 들고 저 4학기 졸업 다 했습니다. 이 전도사님께 말씀드리고 딱 시작을 했고, 오늘 이 시간도 아침에 갑자기 머리가 하얘짐에도 불구하고 새벽에 그 우리 이명수 목사님 말씀 참 감사히 듣고 있는 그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와서 중언부언 하더라도 그 감사한 말씀 속에서 그 감사함을 갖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거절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순종하는 마음으로 <laughs> 내하고 올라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24년도 제가 결단한 내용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올 2024년 한 해도 이제 예배를 하나도 빼놓지 않고 듣는 성도가 됐으면 좋겠다. 이 강단 말씀을 제 머리가 아닌 이제 지금은 이제 이 가슴으로 좀 담을 수 있는 이 녹취와 말씀을 기도로 움직이는 훈련을 좀 꾸준히 좀 해야 되겠다. 한 가지 정말 바라고 싶은 거는 이 운명에서 해방되는 이 성령 충만함이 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저한테 다가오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도 이 예수님께 뿌리내리는 제자를 키우는, 생명을 키우는 한 사람을 바로 세우는 제자로 바로 잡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 이 마음 한 가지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부족한 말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